오랜 내전과 가난으로 고통받았던 아프리카 차드. 이곳에선 한 끼를 먹는 것조차 쉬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굶주림과 질병으로 한 해 목숨을 잃는 아이들만 해도 수백 명이었던 이곳. 메마른 사막 차드에 희망의 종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학교에서 희망이 무엇인지 쓰고 배우는 아이들. 배우는 만큼 아이들은 자랍니다. 자란 아이들은 아프리카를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되는데요. 가난이 지배했던 이 땅에 희망의 씨앗을 심은 한 사람. 바로 아름다운 청년 고 박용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행. 오늘은 아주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고 박용하 씨가 남긴 뜻을 이어받아 지금까지 아프리카 차드에서 희망의 손길을 보내고 계신 분을 모셨는데요. 자, 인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배우였던 고 박용하의 누나 음, 박혜연입니다.
십일 부 수정고 나왔대서 작업실 갔었죠. 다정 씨 나랑 친하다고 전에 말했잖아요.
드라마와 영화에서 러브콜이 끊이지 않았던 배우이자 가수로서도 많은 사랑을 받았던 용하 씨. 바다 건너까지 전해진 그의 인기는 일본 열도를 열광시켰습니다. 지금은 그를 다시 볼 순 없지만 남은 가족들이 대신해 용하 씨의 뜻을 이어가고 있다는데요. 외모상으로 박용하 씨랑 많이 흡사하세요. 아주 그 선한 이미지가 <laughs> 비슷하십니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그 용하 씨가 아프리카에 처음 다녀온 게 이천구 년?
네, 네.
네. 지구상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라고 하는 차드에 다녀오셨어요. 어떻게 가시게 된 거예요, 처음에?
어, 제가 알기로는 이제 용하가 아프리카를 이제 방문을 하게 되면 어, 자신은 아프리카에서 최고 이제 어려운 나라 그리고 어려운 지역으로 가고 싶다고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가게 된 곳이 아프리카에서 이제 최빈국인 차드, 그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지역인 파샤아들의 지역으로 예, 이제 가게 됐죠.
차드, 예. 파샤드, 예.
예.
네네네네.
전쟁과 지독한 가난.
아예 못 먹는 거야?
용하 씨가 처음 마주한 차드의 얼굴은 안타까움이었습니다. 숨쉬는 것조차 힘들어 보이는 아기, 이제 겨우 십 개월 된 아바카입니다.
전 처음 봤어요. 이렇게 이렇게까지 마른 아이는. 너무 가벼워. 어, 울지 마, 울지 마. 응, 응, 응.
굶주림은 아이의 일상이었습니다. 박용하 씨 손이 저렇게 커 보일 정도로 어린 아이가 지금 작고 말랐어요.
그럼요. 네, 네.
예.
얘 손 꽉 잡고 먹는가 봐.
난생 처음 먹어본다는 분유. 십 개월인데도 아바카는 아직 갓난아기의 몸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어, 다 토해.
어떻게 지금까지 버텼을까요? 배고픔과 힘겹게 싸웠을 아이 생각에 용하 씨의 마음이 먹먹해집니다. 지금 누님께서 약간 눈시울이 예, 붉어지셨는데요. 또 용하 씨 모습을 보니까 예.
그렇죠. 네.
아이.
내가 다시 올게. 나중에 만나면 꼭 살아있어 라고 했던 아이들. 그런 비슷한 아이들에게는 연예인 박용하가 아니고 정말 인간 박용하로서 굶어 죽는 아이들을 위해서 건강하게 클 수 있는, 어른이 되면 그 아이들이 만들 수 있겠죠. 만들려면 그 아이들이 건강하게 살아야 돼요. 그게 정말 최고의 선물인 것 같아요. 그 차드라는 나라의 아이들에게.
차드에 다녀온 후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며 한류 스타로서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용하 씨. 그리고 이천십 년 오월 일본 콘서트를 앞두고 한창 바빴던 그 시기에 용하 씨는 또다시 차드로 떠났습니다. 다시 오겠다는 아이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였다는데요.
안녕.
약 팔 개월 만에 다시 만난 아바카. 부러지진 않을까 품에 안기조차 두려웠던 아기.
피부 색깔이 바뀌었어.
엠티에프 아바카 쟤예요.
어, 얘예요? 이렇게 큰 거야? 진짜로? 얘는 얘는 동생이야?
얘가 쟤네 동생.
어?
동생.
다리 벌리고 쓴 거 봐. 안녕. 안녕. 말아보자. 우, 씨. 네가 이렇게 커, 볼이 이렇게 통통해질 줄이야. 야.
몸은 한국에 있어도 한시도 아바카를 잊은 적 없던 용하 씨. 매달 아바카를 위해 분유를 보냈었는데요.
자. <laughs>
그곳에서 마주한 기적. 용하 씨는 아바카를 위해서라도 용기를 내기로 했습니다. 배움만이 가난의 고리를 끊을 수 있다고 생각한 용하 씨는 학교 설립을 위해 마을 어른들을 설득했는데요. 마을 어르신들의 허락이 떨어지자 바로 공사를 시작한 용하 씨.
이 글을 못 읽고 글을 쓰지 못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지금 학교를 지어주고 있는데 현재 여섯 칸 중에 두 칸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너 묶는 거 잘.
네. 이쁘게는 종이 안 만들어졌지만 이제 이걸 이 소리를 듣고 학교로 모이는 거죠. 땡땡땡땡. 얘들아 공부하자!
학교는 아이들에게 더 나은 미래를 선물할 겁니다. 아프리카 오지에 불어온 변화의 바람, 그 중심에 용하 씨가 있었습니다. 그 보니까 용하 씨가 먼저 학교를 지으면 어떻겠느냐는 제안을 하셨네요.
네. 네.
그 애정이 남달랐던 것 같아요.
예, 그 용하가 이제 차드에 다녀오고 나서 이천구 년에 이제 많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차를 마시면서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학교를 지어서 아이들이 이제 공부를 하고 이제 어, 진학을 해서 아이들이 이제 자립할 수 있는 경제적으로 그런 이제 기반을 만들어주고 싶어 했고요.
음. 네네.
또 이제 용하의 생각은 그 학교를 기점으로 뭐 보건소나 우물을 파주고 또 어, 마을 회관 같은 걸 지어서 그 지역 음, 주민 사람들도 같이 그 학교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누릴 수 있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 같이 행복해질 수 있게 도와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아. 네네. 네네.
예.
네.
예, 좋은 생각.
근데 왜 학교 이름이 요나스쿨입니까? 예.
어, 이제 용하가 그 겨울연가 때문에 이제 인기를 얻으면서 일본에서 활동을 많이 했잖아요.
네네. 그렇죠.
용하 이름이 일본 분들이 부를 때 발음이 요나예요. 그래서 한국과 일본의 팬들이 이제 애칭처럼 요나라고 불렀었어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아프리카에서 학교를 지을 때 이제 애칭으로 요나스쿨이 된 거죠. 예.
아. 그래서 누님도 이제 아프리카에 이천십오 년에 다녀오신 것 같아요.
네. 네네.
예.
네, 저는 이제 어, 이천십 년 시월에 처음 이제 개교를 하게 돼서 갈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는 저희가 이제 동생도 하늘나라로 가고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못 갔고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항상 마음에 이제 남아 있었는데 요나스쿨이 어, 이천십오 년에 SBS에서 이제 요나스쿨 일 회 졸업생이 이제 배출되는 해였어요. 그래서 가족들이 같이 가시자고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이제 가게 됐죠.
음.
자, 우리 여기다 세우겠습니다.
학교를 통해 아이들에게 미래를 선물하고 싶었던 용하 씨. 그 마음을 알기에 요나스쿨이 잘 있는지 늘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다 누군가요?
아, 안녕.
보나리베 어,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뜨거운 환영 인사로 누나 혜연 씨를 반겨주는데요.
안녕하세요.
보니까 마을 사람들이 이제 격하게 반겨주네요.
네.
그 박용하 씨를 기억하시고 계신 분, 분들이겠죠.
네, 굉장히.
예.
그렇죠. 마을 학생들뿐만 아니라 이제 그 주변의 마을 분들도 저희를 굉장히 반겨주셨어요.
음. 네네네. 아.
그리고 어, 용하라는 사람을 고마운 사람으로 기억을 하고 계셔서 저도 마음이 참 좋았어요.
음. 황량한 사막의 땅 위에 세워진 기적. 배움이 차들을 일으킬 거라며 누구보다 학교 설립에 앞장섰던 용하 씨. 그의 도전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아이들은 잘 성장했는데요.
Nous, nous donnons l'occasion pour étudier, De bons enseignants et des meilleurs amis. Et nous disons que Yona a changé notre vie, la vie des enfants, la vie du village et celle du Tchad. Nous remercions Yona du fond de notre cœur. Je vous remercie.
사 년의 교육과정을 무사히 마치고 열여덟 명 모두 상급학교 진학이란 기적을 이뤄낸 일 회 졸업생들. 모두 용하 씨와 함께 땀을 흘리며 요나스쿨의 벽돌을 쌓았던 아이들입니다.
فكر كمان ما في شيء. قبل يوم ماشي كل كده شيء كمان الا قاعدين نختار دجاجة comme les animaux seulement.
아이들의 기억 속에 용하 씨는 참 고마운 은인입니다. 비록 그는 떠났지만 요나스쿨 학생들은 지금도 용하 씨를 기리며 꿈을 키워가고 있다는데요.
용하가 이렇게 떠나고 나서 어, 저희가 이제 경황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요나스쿨을 바로 어떻게 이렇게 해볼 겨를이 없었는데, 팬분들은 용하가 떠나고 나서도 이제 굉장히 안타까워하셨고, 용하가 완성하고 이루지 못한 꿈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까워하셨어요. 그래서 용하가 없어도 어, 가족과 함께 이것을 요나스쿨을 잘 이어나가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강하셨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강했던 거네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요나스쿨을 위해서 기부를 좀 많이 하셨죠.
음. 용하 씨가 이제 세상을 뜬 이후에도 이제 한국 혹은 일본 팬들이 자발적으로 어, 하겠다고 그런 거네요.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지속적으로 좀 아, 아프리카 요나스쿨에 이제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어, 생각을 하다가 굿네이버스를 만나서 아이들이 중학교, 고등학교를 갈 수 있게 도와주고 싶고, 또 그다음에 공부를 열심히 하는 아이들에게 장학금을 지원을 하고 싶고, 또 이제 학교가 이제 오래되다 보면 보수, 유지 보수나 그다음에 필요한 물품들을 지원을 예, 해드리고 싶다는 말씀을 드렸고, 이제 어, 굿네이버스와 상의 끝에 육 년에 걸쳐서 이제 차근차근 지원을 할 수 있는 이제 계획이 세워졌죠.
네네. <laughs> 음. 아, 예. 음, 음. 계속 지원을 받아야죠. 예. 음, 음, 음. 차근차근, 예.
내가 학교야?
제대로 된 학교가 없었던 마을. 그래서 직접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거친 사막 땅 한가운데에 벽돌을 쌓아 학교를 짓기 시작했는데요.
여기는 교실 문이 되겠습니다. 이 학교를 계기로 어, 이 나라가 많이 발전을 해서 다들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보다 기뻐했던 아이들. 메마른 사막에 믿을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짠! 이렇게 바뀌었는데요. 초등학교를 시작으로 유치원, 중고등학교까지 개교하며 많은 아이들이 꿈을 키워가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의 가슴에 품은 꿈은 날개를 달아 더 멀리 더 높이 비상할 겁니다.